Oh, I like it when you break down.
타워를 푸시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철구의 궁극기였거든요?
역시 철수의 궁 하나만큼은 정말 명품 궁이죠.
이야.
여기
아, 지금 이 상황 영어로 하면 without 철구거든요.
네.
철구님은 멀리서 그냥 sniping만 준비하신 것 같은데 더샤이!
자, 일단 들어옵니다.
아, 더샤이.
야, 역시 더샤이 이런 피지컬로 뭔가 만들어 보겠다.
철구 궁이 없네요? 궁 거의 다, 궁 왔어요.
음파 맞추고
궁 왔어요.
자,
대전주
철구 궁 왔어요.
철구
사이에 실패합니다.
다릅니다.
아, 전멸까지. 아!
뒤에 팔짝 세워 죽은 것.
풀어주고 있죠.
이러면 카사딘 특유의 저런 추격 능력 나오거든요.
야, 철구 무기력하게 여기서 쓰러질 것인가?
야,
아,
야, 그 와중에 잔나
오!
그러나 잔나를 죽습니다.
잡아줍니다.
오, 저거는 잘했습니다.
저 포몸에게
아, 이거 아프거든요.
세네요.
이게 한두 방 더 맞으면 교전 안 하고도 게임이,
오, 팔짝 새우
들어갑니다.
발작 새우!
바짝새우.
EQ 좋았고요.
일단 3명 뛰었어요.
비가균열 좋았고 철구 공연계 좋았고 리븐 연계도 환상적이었고요.
잠시만요. 와, 이니시 되게 좋았어요.
자, 한 명씩 교환.
보겸 벽을 넘어와서 철구를 마무리.
보겸! 보겸 대 철구!
보겸의 루시안의 프리 딜이 이어집니다.
이건, 아, 이그나도 같이 죽을 것 같죠, 지금?
아, 철시의 위협 사격.
애쉬 피했고요. 지금 놀래가지고.
잘 피했어요.
네.
예.
아, 호가탱.
아! 철구 머리에 그냥 하루 종일 케일 왔어요.
자, 그리고 케일
케인 오면서 이거는 구도가 완벽하게 무너진 것 같은데요.
끔보 사망.
야, 이 선수들 너무 잘합니다.
그리고 트위스티드 페이트까지.
띠링! 이야, 줌제까지.
와, 줌제! 아, 리신 오히려 문 쪽이 지금 죽었죠? 네, 지금 노렸는데.
기가균? 아, 전멸로 피해나가고 추가적인 딜을 넣다면은 철구 킬 만들어낼 수 있죠.
철구, 철구!
앞전멸! 그러나 사연속골 노출됩니다.
철구!
자,
아, 이그나!
그 와중에 보루키.
와, 보르키 아직 한 발 남았다.
야, 더블 킬.
아, 일단 맞텔포.
역으로 위험한데 일단 분노가 아직 안 찬 상태.
그렇죠. 자, 분노 이제 곧 차겠죠.
그러나 분노가 찼습니다. 화났어요.
아!
이야, 쓸려나갑니다.
와, 벽궁 2명.
지금 뚱훈이의 판단이 이번 한타 승리는 뚱훈이의 궁극기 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이번 판에는 확실히
오!
아,
야.
그러나 이퀄라이저 상대방 initiating을 역으로 이용할 수 있나요?
이니시 일단은 카타리나 전장 이탈이 됐고요.
자, 럼블 사망이고요.
아, 이거 카타리나가 들어와서
야, 이거 뭔가요?
아,
싹싹싹 해줘야 되는데
네.
카타리나를 위한 완벽한 무대였는데
카타리나가 너무 빨리 빠졌어요. 이거는 이니시 잘,
눈길도 위험하지만 술통 분양이 살고
네, 상황. 와, 나르가
아!
나르 오히려 변신 풀리면서 딜이 더 강해지죠.
미쳤어요. 저게 어딜 봐서 귀엽습니까? 끔찍하네요.
너무 센데요?
귀를 보면 귀엽죠.
트리플 킬! 그리고 이어진 quadra kill!
귀여운 만큼 강한 챔피언.
펜타 오고 있어요. 아, 펜타 오고 있어요. 펜타 오고 있어요. 그라가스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그라가스가 아 그냥 빨리 아.
어? 아, 이거는 그라가스 책임이 아니라.
네.